돈이 떨어진 걸로 합시다. 어서 일어나고. 그렇죠. 여러분, 운동은 마인드입니다. 마인드. 무도를 하든 안 하든 생활 속에 도움이 되는 운동 한번 해봅시다.
어스.
니 왜 자꾸 집에 안 가고 기다리고 있나?
저도 하고 싶습니다.
미치겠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스텝으로 워밍업 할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스텝하면 줄넘기처럼 이렇게도 하죠. 근데 줄넘기 같은 거 하게 되면 계속 똑같이 하잖아. 뭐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계속 똑같이 하는데 실제로 우리가 이제 격투기든 일상생활을 할 때 발목이 위아래로 막 눌러지는 게 아니니까 이 상태에서 우리가 되는 자세에서 모을 때 이제 한 발 앞으로, 그리고 대각선, 그리고 모을 때 대각선, 요렇게 대각선, 요렇게 대각선, 요렇게 대각선, 이렇게. 틀렸다. 근데 여러분, 스텝 하다가 헷갈리거나 틀린다고 멈추지 마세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둘 하다가 막 틀리잖아? 그럼 계속 뛰면 됩니다. 그러다가 다시 제정신 차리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면 됩니다. 이 틀리면 또 알지? 다시 뭐 두 번 해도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틀리지 마세요.
어스.
알겠죠?
어스.
자, 두 번째는 공줍기.
어스.
이 친구가 사실 가르쳐줬어요. 저는 낮춰서 걷는 거라고 하는데 공을 줍긴 줍는데 남의 공이야, 남의 공.
어스.
이렇게 표시나게 뒤집으면 안 돼요.
어스.
공이 떨어져 있잖아. 돈이 떨어진 걸로 합시다.
어스.
그 다음에 아무 일도 없는 듯이 몸을 세워서 이렇게 이렇게 가요. 몸을 세우는 게 포인트예요. 몸을 세워서 가는 거야. 시선은 보지 마세요. 시선은 정면을 보고 그대로 들어가면서 낮춰서 세워서 걸었고, 다시 여기서 낮춰서 세워서 걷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어스. 어스.
자, 마지막은 태클이 들어오면 태클 들어오면 이렇게 낮춰서 태클을 막는 sprawl이라는 동작이 있는데, 똑같이 양발을 동시에 뒤로 빼주면서 허리를 낮춰줍니다. 이때 허벅지가 땅에 대도 됩니다. 이 상태에서 탄력있게 엉덩이를 또 들어 올리면서 한 손으로 한 손 발가락을 터치해줍니다. 이때 터치하는 쪽 햄스트링이 굉장히 자극을 받아요. 그래서 유연성도 확보할 수 있고, sprawl을 할 때 허리도 자연스럽게 상체를 펴줘서 상체의 유연성, 그리고 햄스트링의 유연성, 그리고 스쿼트까지.
어스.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하나 둘 일어날 때 점프해서 이렇게 일어나지 마시고
어스.
하나, 둘 해서 다리를 모아서 이렇게 일어나주세요.
오스.
알겠죠?
오스.
일어서면 탁, 아니 해서 일어날 때 응가 자세 만들고 일어나주세요.
오스. 오스.
알겠죠?
오스.
알겠죠?
오스.
여러분, 이 사람만 봐주세요. 자, 갑니다. 자, 1분 하고 중간에 휴식은 30초. 자, 준비!
에이.
시작! 둘. 자기는 틀리지 말고. 안 틀리려고 하면 아무래도 내도 자극 받겠지. 그렇죠. 손을 좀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땅 보지 말고.
에이씨.
할 수 있으면 땅 보지 마세요. 천천히. 30초 경과.
에이씨.
기어를 한 단계 올리세요. 조금 천천히. 자, 그렇지. 계속. 호흡 길게 한번 해주고, 후 해주고, 계속. 자, 10초에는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Ready, go! 10초! 계속해서, 계속, 계속해서, 더 빨리, 더 빨리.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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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3초! 바로. 호흡 조절. 항상 워밍업 할 때는 조금 움직이면서 제자리 뛰지 말고.
오스.
이게 그냥 즐기는 거니까 여러분들 틀린다거나 그래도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자, 15초 남았습니다.
에이.
자, 남의 돈 줍기 가겠습니다.
오스. 오스.
레디. 선수 좀 뒤로. 시작! 그렇죠, 그렇죠. 돌고, 아이. 하나, 둘, 아이. 돈이 많이 떨어져 있어, 장인은. 앞뒤로 두 개씩, 세 개씩. 그렇지, 요렇게 해도 되고, 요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그렇지. 좀 익숙해지면 저렇게 두 개 줍는 거 연습하시면 되겠죠. 30초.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자, 계속. 연습 너무 많이 걷는다.
오스.
줍고 하나 둘 돌고 다시 줍고 하나 둘 돌고.
홈트는 자기가 그냥 하면 됩니다. 자기가 정해서. 자, 3초 이렇게. 그렇죠. 바로. 집에서 트레이닝 하실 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자기가 이쁘게 이 감성을 자극해야 되니까 나는 잘하고 있다, 아, 나는 이 동작이 재밌다라는 이런 생각을 좀 해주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어스.
자, 다음은 sprawl.
어스.
뒤에 터치. 될 수 있으면 손을 가서 터치하지 말고 바로 터치하고, 맞죠?
어스. 어스.
그 다음에 완전히 앉은 자세에서 일어나 줍니다.
어스.
자, 기합 놓고 합니다. 준비! 시작! 터치, 응가 자세, 다시 일어나고, 다시, 에이, 가서 일어나고, 그렇죠. 터치, 응가 자세, 일어나고. 완전히 응가 자세가 돼야 돼요. 발전하는 모습 보여줘야지. 계속. 30초. 계속. 어이. 10초. 어이. 바로.
어스.
여러분 바로 하면 알죠? 하던 동작은 끝까지 하고 마무리하고.
어스. 어스.
그런 마인드. 여러분, 운동은 마인드입니다. 마인드. 무슨 생각을 가지고 하는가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어스. 어스. 어스.
자, 그리고 여러분, 이게 초보자용이 아니에요. 엄밀히 따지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니까 도장 수련생들도 도장에 왔을 때 프리 트레이닝 시간, 대구 도장도 있죠?
어스.
그때 한번 해보세요. 유튜브 틀어놓고.
어스.
알겠죠? 네.
어스. 어스.
어스.